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봉독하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 없는 헌신은 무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헌신과 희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큰 희생과 헌신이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빠진 헌신은 마치 불꽃 없는 촛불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빛나 보여도 그 안에 생명과 온기가 없다면 결국 꺼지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경쟁과 성과에 치중하는 문화가 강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종종 의무감이나 책임감에만 매몰되어 사랑의 본질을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영적인 힘이 되며 진정한 변화와 치유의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셨고, 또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신앙의 본질이며 행동과 삶의 방향과 방향과 방식이 되는 것을 우리가 어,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 사랑은 용서하고 기다리며 희생하는 삶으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이 사랑으로 충만할 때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되고 나와 내 지육과 내 이웃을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반대로 사랑이 빠진 헌신은 공허하고 무익한 뿐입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며 매 순간 사랑하며 서로 격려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진심 어린 사랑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내 사랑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랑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사랑인지 우리는 분별하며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이웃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는지 또 우리는 이웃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웃이 아파하고 있을 때 우리가 외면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이 아니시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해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사랑으로 충만할 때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사랑 없는 헌신은 무익하지만 사랑으로 하는 작은 헌신은 영원한 가치를 지닙니다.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가득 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사랑의 본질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위와 헌신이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가정과 교회 그리고 세상 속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의무감이 아닌 진심 어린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 세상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